민숙기 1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딸 첫째 날에 여호와서서 시내 야회회에에서세에에말씀하하이이시시되희희이이스엘자자의의모회 회중 남자자의 수를 들의종종족조조의의문에에라라명수수로로수할할지이이스엘중중0세이이으으싸움움에나 그 만한 한모자 자를 와와 아론은 진그 진영별로 수하하되 각 지파의 각조상에 가문의 우두머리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 지파에서는 수데올의 아들 엘리술리요 시몬 지파에서는 수리삭대의 아들 슬루미엘이요, 유다 지파에서는 암리나답의 아들 라손이요, 이사겔 지파에서는 수아의 아들 느다드리요, 수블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요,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암미우세의 아들 엘르사마요. 은하세 지파에서는 부다스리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온의 아들 아비단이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사테의 아들 아이에셀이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그란의 아들 바기엘이요. 갓 지파에서는 두웰의 아들 엘리야삽이요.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히, 아이라인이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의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인 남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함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가 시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에게서 난자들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루벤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4만 6,500명이었더라. 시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들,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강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시몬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5만 9,300명이었더라. 가세 아들들에게서 난 자들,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계수하니 가치파에서는 계수된 자는 4만 5천 6백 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7만 4천 6백 명이었더라 이사갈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이사가지 파에서 계수된 자는 54,400명이었더라. 스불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스불론지 파에서 계수된 자는 57,400명이었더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에브라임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5 0 명이었더라. 문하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문하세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만 2천 2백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35,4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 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금영수대로 그 다게 수하니 아셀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사만 천 오백 명이었더라. 납달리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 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금영수대로 그 다게 수하니 납달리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오만 삼천 사백 명이었더라. 이 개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열두 지휘관이 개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다 개수되었으니 개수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었더라. 그런 아래 위는 그들의 조상의 집하대로그 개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레위지 파만는 개수하지 말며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 개수 중에 넣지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레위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박사를 치되 그 진영별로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치일 것이나 레위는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레위는 증거의 장막에 대한 책임을 지킬지니라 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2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군기와 자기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동방해 도는 쪽에 진칠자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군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나라비 아들 나수원이요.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7만 4천 6백 명이며 그 곁에 진칠자는 이사갈 집하라. 이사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아의 아들 느다들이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는 54,400명이라. 그리고 스블론 지파라, 스블론자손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 엘리압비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7,400명이니. 유다진영에 속한 군대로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86,400명이라. 그들은 제1대로 행진할 지니라. 남쪽에는 루우벤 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루우벤 자순의 지휘관은 스테오레 아들 엘리스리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 6천 오백 명이며 그 곁에 진출자는 스모온 지파라 시모온 자순의 지휘관은 수리사떼의 아들 술룸 미엘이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만 9천 삼백 명이며 또갓 지파라 갓 자순의 지휘관 루엘의 아들 엘리아사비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 5천 6백 50명이니 루벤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5만 1450명이라 그들은 제2대로 행진할 지니라그 다음에 회막이 레위인의 진영과 함께 모든 진영의 중앙에 있어 행진하되 그들의 진진 순서대로 각 사람은 자기의 위치에서 자기들의 길을 따라 앞으로 행진할 지니라 서쪽에는 에브라임의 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에브라임 자손의 지휘관 안미우세 아들 엘리사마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 500명이며 그 곁에 문나세 지파가 있을 것이라 문하세 자손의 지휘관은 부다수리의 아들 가말리엘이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3만 2천 0백 명이며 또 베냐민 지파라 베냐민 지휘관은 기도니의 아들 아비단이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3만 5천 0백 명이니 에브라임 진영에 속하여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10만 8천 100명이라 그들은 제3대로 행진할 지니라 북쪽에는 단군대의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단자손의 지휘관은 안미, 안미사 떼의 아들 아에셀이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자가 62,700명이며, 그곁 대신 칠자는아셀 지파라, 아셀엘 아세일 자순의 지휘관은 오그라의 아들 바기엘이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자가 41,500명이며, 또 납달리 지파라, 납달리 자순의 지휘관은 에나의 아들 아이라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자가 53,400명이니, 단의 진영에 숙하여 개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기는 157,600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 지니라 하시니라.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에 따라 게스된 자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게스된 자의 총계는 60만 3550명이며 레위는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게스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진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 하고 행진하기도 하였더라. 3장 여호와께서 시내성에서 모세와 말씀하실 때 아론과 모세가 나은 자는 이러하니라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장자는 나답이요 다음은 아비오와 엘레아살과 이다말이니 이는 아론의 아들들의 이름이며 그들은 기름 부음을 받고 거룩하게 구별되어 제사장 직분을 위임받은 제사장들이라 나답과 아비오는 시내 광야에서 여호와 앞에 다른 불을 들이다가 여호와 앞에서 죽어 자식이 없었으며 엘리아살과 이다말이 그의 아버지 아론 앞에서 제사장의 직분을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레위지파는 나아가 제사장 아론 앞에 서서 그에게 시종하게 하라. 그들이 회막 앞에서 아론의 직무와 온 회중의 직무를 위하여 회막에서 심무하되곧 회막의 모든 기구를 맡아 지키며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막에서 심무할지니 너는 레위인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맡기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아론에게 온전히 맡겨진 자들이니라. 너는 나론과 그의 아들들을 세워 제사장 직무를 행하게 하라. 외인이 가까이하면 죽임을 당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레위인을 택하여 이스라엘 자손 중에 태를 열어 태어난 모든 마지를 대신하게 하였은즉 레위인은 내 것이라. 처음 태어난 자는 다내 것이면. 내가 애굽 땅에서 그 처음 태어난 자를 다 죽이던 날에 이스라엘의 처음 태어난 자는 사람이나 짐승을 다 거룩하게 구별하였으니 그들은 내 것이 될 것임이니라 나는 여호와니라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의 자손을 그들의 조상의 가문과 종족을 따라 계수하되 일 개월 이상 된 남자를 다 계수하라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을 따라 그 명령하신 대로 계수하니라 내의아들들은 이름은 이러하니 게르손과 고핫과 무라리오 게르손의 아들들의 이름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림리와 시무이요. 고아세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이러하니 아무람과 이스할과 헤브론과 우시엘이요. 무라리의 아들들은 그들의 종족대로 말리와 무시니 이는 그의 종족대로 된레위인의 조상의 가문들이니라. 게르손에게서 림리 종족과 시무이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게르손 조상의 가문들이라. 개수된 자곧 1개월 이상 된 남자의 수요합계는 7500명이며 게르손 종족들은 성막 뒤곧 서쪽에 진을 칠 것이요. 라엘의 아들 엘리아삽은 게르손 사람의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게르손 자손이 회막에서 맡을 일은 성막과 장막과 그 덮개와 회막 휘장문과 뜰의 휘장과 및 성막과 재단 사방에 있는 뜰의 휘장문과 그 모든 것에 쓰는 줄들이니라. 고아댁에서 아무람 종족과 이스알 종족과 헤브론 종족과 우시엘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고아 족, 종족들이라, 게스텐자로서 출생 후 1개월이 생된 남자는 모두 8600명인데 성소를 맡을 것이며, 고아 자손의 종족들은 성막 남쪽에 진을 칠 것이요, 우시엘의 아들 엘리사바는 고아 사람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며, 그들이 맡을 것은 증거계와 상과 등잔대와 재단들과 성소에서 봉사한 데 쓰는 기구들과 휘장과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하사는 레윈의 지휘관들의 어른이 되고 또 성토를 맡을 자를 통하라 할 것이다. 무라리에게서 말리 종족과 무시 종족이 났으니 이들은 곧 무라리 종족들이라. 그 개수된 자곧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6,200명이며, 아비하이리아들 수리엘과 무라리 종족과 조상의 가문의 지휘관이 될 것이요. 이 종족은 성막 북쪽에 진을 칠 것이며, 무라리 자순이 맡을 것은 성막의 널판과 그 띠와 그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모든 기구와 그것에 쓰는 모든 것이며, 그 사방 기둥과 그 받침과 그 말뚝과 그, 그 줄들 이니라. 성마갑, 동쪽 곧 회마갑 해돋는 쪽에는 모세와 아론과 아론의 아들들이 진을 치고, 이스라엘 자손의 직무를 위하여 성수의 직무를 수행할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하면 죽일 지니라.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레위인을 각종 족대로 계수한즉, 1개월 이상 된 남자는 모두 2만 2천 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남자를 1개월 이상으로 다 계수하여 그 명수를 기록하라. 나는 여호와라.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내게 돌리고, 또 이스라엘 자손의 가축 중 모든 처음 태어난 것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내게 돌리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객이 명령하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계수하니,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처음 태어난 자의 종계는 22,273명이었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에 레위인을 취하고 또 그들의 가축 대신에 레위인의 가축을 취하라 레위인은 내 것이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스라엘 자손의 처음 태어난 자가 레위인보다 273명이 더 많은 즉 속전으로 한 사람의 다섯 세개씩 받되 성소의세겔로 받으라 한 세개는 20개라니라 이 더한 자의 속전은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줄 것이니라 모세가 레위인으로 대숙한 이외의 사람에게서 속전을 받았으니, 곧 이스라엘 자손에 처음 태어난 자에게서 받은 돈이 성수의 세계로 1 3 6 5세겔이라 모세가 이 속전을 여호와의 말씀대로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주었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과 같았느니라. 사장. 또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이 자손 중에서 고아 자손을 그들의 종족과 주상의 가문에 따라 집계할지니 곧 삼십 세 이상으로 오십 세까지 회막의 일을 하기 위하여 그 역사에 참가할 만한 모든 자를 계수하라. 고아 고아 자손이 회막 안의 지성물에 대하여 할 일은 이러하니라. 진영이 전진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칸막는 휘장을 거어진 고개를 덮고 그 위를 해달의 가죽으로 덮고 그 위에 순청색 보자기를 덮은 후에 그 채를 깨고. 진설병의. 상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대접들과 숟가락들과 주발들과 붓는 잔들을 그 위에 두고, 또 항상 진설하는 떡을 그 위에 두고, 홍색 보자기를 그 위에 덮고, 그것을 해달의 가죽덮개로 덮은 후에, 그 채를 깨고 청색 보자기를 취하여 등잔대와 등잔들과, 불집개들과, 불똥그릇들과, 그 쓰는 바 모든 기름그릇을 덮고, 등잔대와 그 모든 기구를 해달의 가죽덮개 안에 넣어, 매는틀 위에 두고, 금제단 위에 청색 보자기를 펴고, 해달의 가죽덮개로 덮고, 그 채를 깨고 성소에서 봉사하는데 쓰는 모든 기구를 치하여 청색 보자기에 싸서 해달의 가죽 덮개로 덮어 매는 틀 위에 두고 제단의 재를 버리고 그 제단 위에 자색 보자기를 펴고 봉사하는데 쓰는 모든 기구 곧 부롱기는 그릇들과 고기 갈고리들과 부삽들과 대야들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두고 해달의 가죽 덮개를 그 위에 덮고 그 채를 낄 것이며 진영을 떠날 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수와 성수의 모든 기구를 덮는 일을 마치거든 고아 자손들이 와서 맬 것이니라 그러나 성물들은 만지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회막 물건 중에서 이것이 고아 자손이 맬 것이며 제사장 아론의 아들 엘르아살이 맡을 것은 등위와 태우는 향과 항상 드리는 소재물과 관유이며 또 장막 전체와 그 중에 있는 모든 것과 성수와 그 모든 기구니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고아족 속의 지파를 레위인 중에서 끊어지지 마, 끊어지게 지끊어 하지 말지니 그들이 지성물에 접근할 때 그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죽지 않게 하기 위하여 이같이 하라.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들어가서 각 사람에게 그가 할 일과 그가 맬 것을 지휘하게 할지니라 그들은 잠시라도 들어가서 성수를 보지 말라 그들이 죽으리라. 여호와께서 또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게르손자순도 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 이상으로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게르손 종족의 할 일과 맬 것은 이러하니, 곧 그들이 성막의 회장들과 회막과 그 덕계와 그외 해달의 가족 덕계와 회막 회장 문을 매며, 뜰에. 피장과 성막과 제단 사막에 있는뜰의 휘장문과 그 줄들과 그것에 사용하는 모든 기구를 매며 이 모든 것을 이렇게 맡아 처리할지니라 게르손 자손은 그들의 모든 일곧맬것과 처리할 것을 아론과 그의 아들들의 명령대로 할 것이니 너희는 그들의 매일 짐을 그들에게 맡길 것이니라 게르손 자손의 종족들이 화막에서 할 일은 이러하며 그들의 식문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감독할지니라 너는 브라리 라손도그 조상의 가문과 종족에 따라 계수하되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를 계수하라 그들의 직무를 따라 회막에서 할 모든 일, 곧그멜 것은 이러하니, 곧 장막의 날판들과 그 띠들과 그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뜰둘레의 기둥들과 그 받침들과, 그 말뚝들과 그 줄들과, 그 모든 기구들과, 그것에서는 모든 것이라. 너희는 그들이 맡아, 멜 모든 기구의 품목을 지정하라. 이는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 말에 수하에 있는 무라리 자손의 종족들이 그 모든 직무대로 회막에서 행할 일이니라 모세와 아론과 회중의 지도자들이 고아 자손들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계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곧그 종족대로 계수된 자가 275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고아이니 모든 종족 중계수된 자니라 게르손 자숙 중그 종족과 주상의 가문에 따라 개수된 자는 30대부터 50세까지 회막 봉사에 참여하여 일할 만한 모든 자라 그 종족과 주상의 가문에 따라 개수된 자는 2630명이니 이는 보세와 아론이 여와의 명령대로 회막에서 종사하는 게르손 자순의 모든 종족 중 개수된 자들이니라. 무라리 자손의 종족 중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개수된 자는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에서 복무하고 봉사할 모든 자라 그 종족에 따라 개수된 자는 3200명이니 이는 모세와 아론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한 대로 무라리 자손의 종족 중 개수된 자니라 모세와 아론과 이스라엘 지휘관이 레위인을 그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개수하니 30세부터 50세까지 회막 봉사와 매는 일에 참여하는 일할 만한 모든 자, 곧그 계수된 자는 8,580명이라. 그들이 할 일과 짐을 메는 일을 따라 모세에게 계수되었을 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이 계수되었더라. 여호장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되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그같이 행하여 그들을 진영 밖으로 내보냈으니 곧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신 대로 이스라엘 자손이 행하였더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로 범하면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죄 값을 온전히 갚되 5분의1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요 만일 죄 값을 받을 만한 친척이 없으면 그죄 값을 여호와께 드려 제사장에게로 돌릴 것이니 이는 그를 위하여 속죄와 속죄의 순양과 함께 돌릴 것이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거제로 제사장에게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라 각 사람이 구별한 물건은 그의 것이 되나니 누구든지 제사장에게 주는 것이 그의 것이 되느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여 그들에게 이르라 만인 어떤 사람의 아내가 탈선하여 남편에게 신의를 저버렸고 한 남자가 그 여자가 동심하였으나 그의 남편에눈 숨겨 드러나지 아니하였고 그 여자의, 그 여자의 더러운 일에 증인도 없고 그가 잡히지도 아니하였어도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는데 그의 아내가 더럽혀졌거나 또는 그 남편이 의심이 생겨 그 아내를 의심하였으나 그 아내가 더럽혀지지 아니하였든지 그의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에 가서 그를 위하여 보리가루 10분의 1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이는 의심의 소재요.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재라. 제사장은 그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고 여우 앞에 세우고, 독에 거룩한 물을 담고 성막바닥에 티끌을 치하여 물에 넣고, 여인을 여우 앞에 세우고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꽃 음식의 소재물을 그의 두 손에 주고, 제사장은 저주가 되게 할쓴물을 자기 손에 들고, 여인에게 맹세하게 하여 그에게 이르기를 네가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한이 쓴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네가 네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몸이 더럽혀져서 네 남편 아닌 사람과 동침하였으면 제사장이 그 여인에게 저주의 맹세를 하게 하고 그 여인에게 말하였지니라. 여호와께서 네 납적다리가 마르고 내 배가 부어서 네가 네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할지라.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물이 네 창자에 들어가서 네 배를 붓게 하고 네 납적다리를 마르게 하리라 할 것이오. 여인은 아멘아멘 할지니라. 제사장의 저주의 말을 두루마기 해서 그 글자를 그 쓴물에 빨아놓고 여인에게 그 저주가 되게 하는 쓴물을 마시게 할지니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리라. 제 사장이 먼저 그 여인의 손에서 의심의 소재물을 취하여. 그 소재물을 여우 앞에 흔들고 제단으로 가지고 가서 제사장은 그 소재물 중에서 한 꿈을 취하여 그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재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위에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할지라 그 물을 마시게 한 후에 만일 여인의 몸이 더럽혀서 그 남편에게 범죄하였으면 그 저주가 되게 하는 물이 그의 속에 들어가서 쓰게 되어 그의 배가 부으며 그의 넓적다리가 마르니 리그 여인이 그 백성 중에서 저주거리가 될 것이라 그러나 여인이 더럽힌 일이 없고 정결하면 해를 받지 않고 임신 하리라, 이는의 이는 심의 법 이니, 아 내가 그의 남편 을 두고 탈수 다에 더럽힌 때나 또는 그남 편이, 의 심이 생겨서, 자 기의 아내 를의 심할 때여 인은 여호 앞에 두고 제사 장이, 이법 대로 행할 것 이라, 남편 은무죄할것 이오, 여 인은 죄가있 으면 당하 리라.